조건적 섭리의 법칙이요. 여러분 다 이 구약 신약에서 구약 시대 신약 시대에서 예수님 오시까지 구약 시대겠죠. 오늘까지 하나님의 섭리 보면은 상징적 섭리 혹은 또 형상적 섭리라는 게 있죠. 뭐 상징, 실체, 형상 이런 말 있죠. 상징적 섭리. 그 다음 또 형상의 섭리. 우리 나 배울 때는 그런 걸 했는데 요새 잘 모르겠구만. 그 다음 또 형상적, 상징적 섭리시대, 또 형상적 섭리시대 이런 게 있었거든. 지금도 이런 말 섭리 모르겠네. 예. 그 다음 실체적 섭리시대, 실체적. 예. 실체적 섭리시대 이렇게 하거든. 예. 그래서 상징, 형상, 실체야. 예, 아브라함까지는 상징, 아브라함 이후는 그 다음 형상, 그 다음에 예수께서 오시면 실체거든. 이렇게 됐다. 그래요. 저번 때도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은 이렇게, 예? 예수님 오셨으면 실체지만은 오시 전까지는 상징적으로 혹은 형상적으로 섭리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런 조건을 세워놓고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노아방주라 하더라. 노아방주는 하나의 조건물이거든. 천주를 상징하는 상징, 천주를 상징하는 노아 방주를 세워놓고 또 그 다음에 메시아를 상징하는 비둘기를 가지고 섭리했거든. 그 섭리야. 그 상징적 섭리라고 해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거야. 예? 앞으로 예수님 올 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게 올 텐데, 예? 그에 대해서 미리미리 훈련시키는 거거든. 그러면 형상의 섭리야. 성막이다 성전이다 하는 게 다 그게 예수님 몸을 갖다가 형상적으로 나타내는 거거든. 그게 다 섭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다음 모세가 반석 쳤다는 것도. 그 반석 치는 그때 물을 내기 위해서 쳤지만은, 그다 거기에 상징적 의미가 있거든. 형 의미야. 잘 치면은 예수님을 치는 게 아니 되고, 잘못 치면 예수님 치는 게 돼버린다. 그게 잘못 쳤거든. 그런 게 다 상징, 형상, 이런 겁니다. 그런 섭리를 해가지고, 그럼 마지막에 실체로 오신다 거야.
그런 섭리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모르고 나온 말이야. 구약 읽어보면 말이야. 무슨 그저 어린애 동화 갖고 신화 그렇단 말이야. 그렇죠? 예. 이런 일이 뭐 비둘기 내보내고 어쩌고 말이야. 그게 도대체 무슨 현대 우리한테 무슨 관계냐고. 그래서 비둘기 새 한 마리, 새 몇 마리 가지고 말이야. 하고 말이야. 하나님 무슨 그저, 뭐 어린애 똑바로 놀 젊은 같이 느껴지거든. 예. 그런 게 아니고, 그게 하나의 상징이야. 상징. 상징적 섭리이기 때문에 그 안에 깊은 뜻이다. 그 말이야. 예? 그걸 잘 그때 당시에 참 부름받은 시험받은 무리들이 그걸 잘 하면, 그 다음 그 후에 메시아 오실 때 잘 되는 것이요. 잘못하게 되면 또 안 되는 그렇게 되거든. 그런 그 중대한 내용을 갖춘 것이 이게 조건적 섭리입니다. 예. 지금도 또 참 또 하거든 지금도. 여러분 다 1965년 그때 막 들어오신 분 있겠죠 말이요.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한국에서 흙하고 돌, 성지에 돌하고 가져왔어요. 세계 40개국에 돌아다니면서 다 땅에 심어놨거든. 그게 성지야, 그 나라. 그게 다 그 상조 섬이 있어. 다 흙이 뭐, 흙은 뭐, 그쪽 뭐, 무슨 다 마찬가지 흙인데 왜 한국을 갖다 하냐고 말이야, 한국. 돌은 또 한국 돌 갖다가 세계 다 심냐고 말이다. 그 조건이야, 조건. 조건적 섭리. 그렇게 함으로써 한국을 중심하고서 세계가 통일나게 앞으로 틀림없이. 그 조건 세워놓아야 되는 거야. 그런 섭리. 그러니까, 그런 아버님 왜 하는 말씀 안 하시거든, 절대로. 예. 눈 있는 자, 귀 있는 자만이 보고 듣는 거라. 예. 그래서 예를 들어봅시다. 그 전에 한번, 지금 바로 그거야. 시간이 참 빨리 가는구만. 256일 만에 돌아왔어요. 전 세계를 돌아올 때. 예? 저는 그때 들어왔을 때 하여간 아버님께서 말씀하는 거든가 뭐 행동하는가 전부 뜻이야. 예? 그냥 농담하는 것도 농담이 아니야. 말은 말 표현 농담이 아니라 그것을 반드시 뜻이 있거든. 그런 걸 알았기 때문에. 예? 하여간 말 한마디 해도 그 무슨 뜻인가 해석하는 거야. 해석하거든. 예, 그런데 돌아오시는데 일본에 오셔서 며칠 묵었다 오셨거든. 바로 오셨을 때 어째서 일본에 며칠 묵느냐고 그 말이다. 예? 이것도 무슨 뜻이겠다. <laughs> 그래서 돌아와서 계산해보니까 여기 450, 500, 256이거든? 대번에 그 숫자 계산해봤어. 하하, 알았다. 이게 사수야, 사수. 이거 뭐냐 말이죠, 여기. 여기 4의 3승이야, 3승. 어? 아니, 4의 몇인가? 4, 4, 16하고, 가만히 있어. 4, 4, 4, 가만히 있어. 4, 4, 이거 뭐 봅시다, 이거. 어? 아, 64지. 그러니까, 옳지, 옳지. 이게 64지요? 어? 64도 4로 하면 어떻게 돼? 예? 4이 16이지? 16이지? 맞죠. 그러니까, 4에 3승이 맞지? 왜냐?
가만히 있어. 4의 사선이지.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죠? 요 16. 요 16. 그럼 16 하면 6, 6, 36, 1, 6, 6. 또, 그렇고 맞았어. 4의 사선이구만. 4의 사선이야, 그야. 이걸 방했거든? <laughs> 4의 4니까 사수야, 사수. 사수야. 어? 예. 사수선이라고 해. 지금 여기 참. 어? 그 며칠 며칠 계셔서 이걸 채웠다. 난 그렇게 봤거든. 뭐라면 이거 모르죠. 말씀 안 해. 모르죠. 지금도 모르죠. 하지만 나는 그렇게 본 거야. 이렇게 전부 다 뜻이네, 뜻이야. 어? 상징적 조건 다 쓰거든. 어. 그 보통 그 이걸 모아놓고 쭉 말씀하는데, 그 귀 있는 자는 다 따로 듣는데, 모르는 사람 그냥 흘러버려. <laughs> 그런 분인 분이라, 이러 알아야 합니다. 그런 분인 줄. 예? 보통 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정말 항상 무서워요. 예? 두려워, 두려워, 두려워. 전부 다 뜻적이야. 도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도대체가. 사람이니까 들어 좀 또 완전 있고 텐데, <laughs> 참 뜻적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죠? 다 나 같은 사람 마음 다 뜻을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예. 그렇게, 그러니까 내가 너무 신경 잘 모르죠. 잘 또 테니, 그런 걸 조금 아니까 항상 마음 불안하거든. <laughs> 어? 뭔가 내 못하는 거 아닌가. 내 지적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그런 거야. 그런 그 조건적 섭리야. 어? 그 다음 이제 성지 정할 때도 여러분 다 아시죠? 성 다 이제 길의 넓이 다 걸어서 몇 발짝, 옆으로 몇 발짝 다 있죠? 다 숫자면 숫자. 그렇게 해서 성지를 다 정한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말씀 안 해주시고 해석은 해야 되고. 여러 가지로 그래서 신경 많이 썼죠. 그래야 필요 없는 신경도 많이 썼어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조금만 이제 거의 다 가는구만. 그 다음에, 잠깐만 합시다. 거짓과 참의 선후의 법칙이 있어요. 예, 이것은 뭐냐면 말이죠. 메시아가 오기 전에, 거짓 메시아가 온다. 또, 지상천국, 뭐라면 통일세계 오기 전에, 거짓 통일세계가 온다. 이걸 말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 때 로마 카이사가 바로 참 이 가인 사탄편의 메시아로 와가지고 사탄편으로 먼저 통일 국가를 세워놨죠. 그게 로마조입니다. 그 이제 메시아가 와가지고 실제로 할 것인데 돌아가셔서 안 됐고, 또 재림 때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가인편의 메시아가 먼저 와가지고 가인편의 천국 통일 세계를 먼저 이뤄보거든. 그 스탈린이야. 그래 스탈린은 나는 인류의 태양이라고 그랬거든. 가짜 태양이야 그 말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봐서 사탄편 메시아가 나타나고 사탄편 천국형이 나타나면은 하늘편 틀림없이 나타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다 해요. 그런 건데 시간 때문에 더 이상 그만두고 그 다음 또 그건 6이고 그건 7이요. 7에 그 다음에 5가 아닌가? 5, 6, 6이고 6이고 6, 6이고 종의 횡적 전개 법칙이에요. 종의 횡적 전개 법칙.